안녕하세요. 경목사TV 말씀소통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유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생각을 갖게 하셨습니다. 너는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100% 너희 아버지로 믿고 있니? 이런 생각을 갖게 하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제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제가 위축되고 기죽어하고 이럴 때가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저 여러분 지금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 잘 살아가고 계신가요? 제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생각을 주신 것 같습니다. 저 여러분 하나님 나의 아버지로 여러분 100% 믿으시죠? 요한복음 1장 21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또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신다고 말씀도 하고 계십니다. 저 여러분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동시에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셨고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권력이 높은 아버지를 가진 자녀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근데 그 자녀가 세상의 모임에서 또 뭐 친구들 모임이나 이런 데서 기가 죽어서 또 위축돼서 자기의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그 자녀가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그 아버지가 이제 알게 되면 어떻게 말씀을 할까요? 아마 자녀를 불러서 왜 너는 왜 당당하지 못하니? 너희 아버지가 있잖아. 내가 권력도 있고 또 물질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남들이 못해주는 걸 아버지는 해줄 수 있잖아. 그리고 아버지가 많이 배워서 세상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아버지가 있으니까 너는 당당해라. 기죽거나 위축되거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에 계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우리가 세상에서 위축될 때, 또 기죽어할 때, 당당하지 못할 때 사실 많이 있죠. 저만 그런가요? 저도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신다, 전능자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라고 우리가 선포는 좀 많이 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삶의 현장에서 과연 정말 그 전능자 하나님을, 전지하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믿는 자녀로 우리가 살아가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위축되고 또 기가 죽어 있고 어느 날 그 자리에서 왜 이렇게 자신이 정말 작아만 보이는지 그럴 때가 때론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왜 세상에서 권력 있는 자들 앞에서 물질을 많이 가진 자들, 또 세상에서 많이 배웠다고 하는 자들 앞에서 우리가 기죽어하거나 위축되어 있을 필요가 과연 있을까요? 그들이 가진 그 권력, 하나님 아버지에 비하면 정말 지극히 낮은 것입니다. 그들이 가진 그 물질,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동산과 부동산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에 비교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또한 세상에서 많은 학식을 쌓은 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 이 총명의 영을 가지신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그 지극히 작은 것을 가진 자들 앞에서 우리가 기죽어하거나 또 위축되거나 이래서 우리의 그 모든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너는 정말 나를 너의 하늘의 아버지라고 생각을 하느냐고 아마 질문을 하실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저 자녀는 나를 진정으로 아버지로 100% 신뢰하지 않나 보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죠. 근데 더 이제 우리가 마음 아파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면서도 세상에서 아까 육신의 아버지, 제가 예를 들은 것처럼 당당하지 못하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굉장히 마음 아파 하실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갈 때 절대로 기죽거나 위축돼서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여러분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 우리가 약간의 오해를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우리가 당당하게 이렇게 이 단어를 듣게 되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또 우리가 그 세상에서 이렇게 지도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당당하게 살아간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간다는 그 삶 속에는 첫 번째 조건이 겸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권력이 높은 자들, 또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 또한 많이 배운 분들이 정말 인격이 제대로 되신 분들은 겸손하십니다. 절대로 남 앞에서 들레거나 막 나서지 않으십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하시고 겸손히 자기 본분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삶의 자리에서든지 우리가 기죽을 필요는 없고 위축될 필요는 없고요. 겸손하게 자기에게 주신 그 능력, 지혜, 모든 것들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우리가 자기의 본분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필요한 것이 있죠. 사랑이신 하나님의 우리는 복사본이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진 자보다 우리가 더 사랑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서로 용서하고 위로하고 그래서 격려하면서 또 있는 것들 힘들고 어려운 자들과 함께 나누는 이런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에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어둠이 물러가고 정말 빛이 비치는 그런 삶의 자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세상의 그 부패와 불의가 만연한 이런 삶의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갈 때마다 그곳이 정화되고 정결한 이 삶의 자리로 변할 때 저와 여러분이 정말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세상에 나가서 뭐 권력이 있는 자들, 물질을 가진 자들, 많이 배운 자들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기죽거나 위축되지 마시고 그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주어진 그 하나님이 주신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귀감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같아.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을 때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굉장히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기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자라는 그 주제로 말씀을 좀 나눴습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든든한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절대로 기죽거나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먼저 늘 겸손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지혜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우리의 맡은 본분을 잘 감당해낼 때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린 더 나아가서 세상의 사람들보다 우린 더 사랑을 베풀고 또 용서하고 우리가 또 위로하고 이해하며 또 가진 것들을 또 없는 자들과 함께 나눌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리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자랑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실 줄 믿습니다.